네, 김천엔 스포츠 시설뿐만 아니라 직지사와 부항댐을 비롯해 뛰어난 생태 관광 자원이 산재해 있는데요.
네, 차별화된 즐길거리와 먹거리를 통해서 관광객들이 일박 이일 머물다 가는 체류형 관광도시를 꿈꾸고 있습니다. 한현호 기자가 김천의 명소를 둘러봤습니다.
탁 트인 호수 위로 시원한 산들바람이 산책객을 맞습니다. 출렁다리를 지나면 짜릿한 집와이어와 스카이워크 체험이 기다립니다. 출렁다리는 밤이 되면 삼십여 종의 조명들이 불을 밝히며 화려한 볼거리를 선사합니다. 김천의 명산 황악산에는 직지사가 위용을 뽐냅니다. 대자연이 주는 포근함은 김천 시민에겐 삶의 쉼터이자 자랑거리입니다.
낮과 밤이 다 아름다워요. 여기 오면은 힐링되는 기분이고 너무 좋고 옛날에 젊었을 때는 도시가 부러웠는데 도시가 부럽지 않고 전 추- 강추하고 싶어요.
네. 네. 네.
여기 와서.
또 반달곰이 사는 김천 수도산의 푸른 숲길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김천시는 빼어난 관광 자원을 활용해 잠시 머물다 가는 곳이 아닌 김천의 낮과 밤을 오롯이 즐길 수 있는 체류형 관광도시로의 변신을 꾀하고 있습니다. 일박 이일이 즐거운 도시를 위해 김천시는 이천억 원을 들여 인프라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직지사 권역에는 전국 최고 높이의 오 층 목탑을 중심으로 한옥 숙박시설과 박물관 등이 들어서는 하야로비 공원 조성 사업이 한창입니다. 부항댐 권역으로는 수변 둘레길이 조성되고 펜션과 카라반 등의 체류형 관광 인프라가 확대됩니다. 이를 기반으로 직지 나이트 투어와 팸투어 등 관광 상품을 연계해 수도권을 비롯한 관광객을 유치할 계획입니다.
볼거리, 즐길거리, 먹거리 체험 등 우리 시만의 차별화된 관광 전략으로 문화와 예술 그리고 스포츠를 관광과 연계시켜 일자리 창출 및 지역경제 활성화에 앞장서 나가고 있습니다.
칠십 년 역사와 문화가 숨쉬는 김천시가 연출할 일박 이일 관광 상품이 벌써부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TBC 한윤호입니다.